안녕하세요. 빛나는 스키즈 Glow SKZ입니다. 오늘은 입덕 1주년 기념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. 저의 포카를 공개하겠습니다. 1년 동안 모은 포카인데요. 먼저 5개로 나눠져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포카, 앨범 포카나 그 특전 포카도 모아놓은 거, 이거는 좀 큰 거, L파일이나 좀 큰 작은 포스터들 모아놓은 거고요. 이거는 엽서 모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때 D 아이콘 때 받은 거를 여기다 따로 모았고요. 이거는 비공개 굿즈인데 너무 예뻐서 가지고 다닐 때 쓰려고 또 이렇게 모았습니다. 또 모아보니까 예쁘더라고요. 왜냐면 가지고 다니다 보면은 자꾸 제가 3번 잊어버렸거든요. 4번인가? 그래서 공식 굿즈는 안 갖고 다니기로 결심을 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그럼 먼저 증명사진이고요. 거의 마지막에 받은 것들. 멤버십 카드랑 이거는 2차 멤버십, 이거는 Season's Greeting, 이거는 특전이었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그 다음에 더 사운드. 더 사운드 제가 조금 몇 개 더 시켰는데 아직 안 와서 못 보여드리겠네. 내년으로 넘어가겠네요. 애기 포카도 그때 샀고, 이거는 10개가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어떻게 10개를 다 모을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이거를 하나밖에 못 모아서 이제 얘를 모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때부터 맥시던트 입덕 후에 샀던 거라서 거의 모은 것 같아요. 이거는 특전들. 이게 엘포였고 이게 특전 미공포였죠? 다 모았고, 이거는 제주입니다. 제주는 다 모았어요. 근데 진짜 이거 헷갈렸던 게 이거 두 개는 너무 똑같지 않나요? <laughs> 네. 아주 미세하게 위치가 이게 조금 손을 더 V를 크게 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조금 비싼 거. 이게 제가 제일 처음에 입덕하고 앨범도 사기 전에 돈을 주고 산 포카입니다. 시세가 많이 올랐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되게 비싸졌어요. 이것도 그렇고, 제일 비싼 거는 이건가? 이거밖에 없다. 이것도 좀 비싼 것 같고. 이게 다예요, 비싼 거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오디너리랑 맥시던트, 노이즈 다 합쳐봤습니다.
크리스마스 이블이고, 그 다음에 이건 그 더 전 거입니다. IMU랑 그 다음에 이것도 팬미팅 이거 두 개 또 모았고요. 그 다음은 내시픽입니다. 내시픽 1차, 3차 몇 개 좀 빠졌어요. 내시픽을 좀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내시픽이 모자라네. 그 다음에 마하그리는 1, 2, 3, 4 다 모았고요. 마하그리도 이제 안 나오나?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팝업 때 했던 건데 이게 5개 맞나? 이거는 다 못 모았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린 프로젝트 때 모은 거고, 이거는 이제 일본 잡지들 때 모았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신한카드. 포카는 이게 단가? 별로 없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디아이콘 때 한꺼번에 많이 왔던 거 이렇게 모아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엽서예요. 이게 일본 굿즈였는데 엽서가 딱 들어가는 좋은 사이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엽서를 이렇게 모아봤습니다. 이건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죠, 이렇게. 이거는 많이 못 모았어요. 랜덤이라서 많이 안 오더라고요. 세여개 못 모았고, 이건 일본 시즌스 그리팅 모았고, 이제 이거는 맥시던트. 그다음에 일본 잡지였었고, 이거는 디페스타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팩토리. 이건 디페스타. 차례대로 못 모아서 그게 나중에 시간 나면 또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내시픽 2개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코스모폴리탄 진짜 역대급 이렇게 있고, 이거는 빅토리 그 팝업샵에서 줬던 거고, 이거는 시즌스 그리팅에 들었던 거, 이거는 공방 못 갔지만 그냥 구입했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는 일본 3기 선물이었는데 산 거였고, 이거는 저번에 제일 마지막에 받았던 거, 근데 이거 2기였을걸요 아마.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이렇게 티켓들.
이렇게 모았고요. 이제 이거는 이번 한 번에 끝날 것 같죠? 모르겠어요. 다 들어갈 수 있을라나? 이번에? 이번에까지는 될 것 같아요. 이번에까지 하고 나머지를 모으고 그 다음 앨범이 나오면은 새 거를 또 만들어야 될지 않을까요? 제가 이거는 포카 바인더를 하나 한국에서 예쁜 거를 제작하고 싶었는데 바꿔놨는데 뒤에 다 이거 있었다. 그리고 이거는 이것들입니다. 이거는 좀 작은 포스터들 그냥 막 놔두면 없어질 것 같아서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많이 놔뒀어요. 이거는 멤버들이 다 있어서 L파일 종류들을 여기 놔둬. 이거 진짜 예뻐. 놔뒀고요. 이거 제가 안 보여드렸나? 영상 찍었는데 제가 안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옛날 건데 구했어요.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L파일들을, 이거는 비공굿즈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새로 만들었는데 너무 예쁜 걸 스테이들이 많이 나눠줘서 이거 진짜랑 똑같죠? 그러니까 이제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요즘 사진 찍고 있는데 뭐 먹을 때마다 그때 이제 가져가려면 이것도 되게 예쁘죠? 이것도 하그리도 너무 예쁘고, 이것도 우리 버블에 받았던 사진인데 이거를 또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. 버블. 비공식이지만 너무 예뻐서 모아놓은 콜북입니다. 이것도 이제 콘서트 한 번 더 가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제 비공구도 이렇게 예쁜 것들은 이렇게 모아놓으려고 합니다. 콜북에. 저 많은 편인가요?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더 열심히 모아야겠습니다.
1년을 맞이하여 작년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콘서트 갈 때가 생각나고요. 제가 운이 좋아서 입덕한 지 2달도 안 돼서 첫 번째 콘서트를 갔는데 그때만 해도 진짜 잘 몰랐어요. 이제 1년이 되어가니까 1년 동안의 역사는 같이 했고 그 전에 입덕 전에 영상들이나 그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많이 보니까 좀 많이 알겠더라고요. 스테이 돼서 좋아요. <laughs> 스테이 잘한 것 같아요. 앞으로 2주도 안 남았는데요. 이번 새 앨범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계속 스테이로 행복하게 보내겠습니다. 화이팅! 우리 열심히 어덕행덕합시다. 안녕히 계세요.